헝그리앱 티비.
신작 모바일 게임 타임슬립 RPG 시간탐험대가 비공개 시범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시간탐험대는 동화와 실제 역사를 넘나드는 스토리가 특징인 영웅 수집형 알피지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독특한 세계관이 강점인데요. 최대 여섯 명으로 구성되는 다양한 파티 조합을 통해 심도 있는 전략과 전투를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번 비공개 테스트는 안드로이드 이용자를 대상으로 오는 십삼 일 오전 열한 시까지 일주일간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기존 테스트 참가 신청자들은 문자 메시지로 전송된 게임 다운로드 주소를 이용해 접속할 수 있으며 일반 참여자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시간탐험대 씨비티를 검색해 다운로드 받아 참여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한편 시간탐험대는 상반기 중 국내 구글 플레이를 통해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게임 공식 커뮤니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헝그리앱 티비.